어떤 회사의 입사시험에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었습니다. 당신은 거센 폭풍우가 부는 밤에 차량을 운전하고 있었습니다. 마침 버스 정류장을 지나는데 그곳에는 세 사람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한 사람은 죽어가고 있는 듯한 할머니이고, 한 사람은 당신의 생명을 구해준 의사였습니다. 또 한 사람은 마음에 허무하고 있는 이상형인 여성이 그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당신은 이 세 사람 중에서 한 사람만 태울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어떤 사람을 태우시겠습니까? 이 질문에 어떠한 답변을 해도 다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. 죽어가는 할머니를 태워 할머니의 목숨을 먼저 구할 수도 있을 것이고, 의사를 태워서 지난번에 그 은혜를 갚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. 또 이 기회가 지나면 꿈에 그리던 당신의 이상형을 다시 만나지 못할 수도 있기에 이상형을 태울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런데 수많은 경쟁자를 제치고 최종적으로 채용된 사람이 써낸 답이 있었습니다. 대체 뭐라고 했을까요? 그 답은 이렇습니다. 저는 의사에게 내 차의 키를 맡기겠습니다. 그리고 죽어가는 할머니를 병원으로 모셔다 드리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저는 꿈에 그리던 저의 이상형과 함께 버스를 타겠습니다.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수많은 문제 속에 각자 나름대로의 해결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나 혼자 잘 살기 위해, 나 혼자만의 성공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오늘 본문에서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고 말씀합니다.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. 또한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닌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살아가도록 만드셨습니다. 입사시험 문제에서 회사가 그러한 문제를 낸 의도는 모두가 윙윙 할 수 있는 상생의 방식을 알아보고자 했을 것입니다.
우리의 윙윙은 무엇일까요? 그루터기 가족 여러분, 모두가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영적인 선한 고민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